아무것도 하지 않는 순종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가벼움을 느끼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게 무게가 있다라는 게 영광이거든요. 그러니까 가볍다는 것은 영광이 떠났다, 그런 뜻하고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이 원망하고 선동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죽여달라 그랬더니 우리 14장의 중요한 구절이잖아요. 들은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죽여달라 그러니까 진짜 죽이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죽으리라. 35절 오늘 읽었던 앞부분에 보면 나오죠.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죽겠다고 말하면 죽여주마 그렇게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설마 설마 했던 것 같습니다. 진짜겠어? 그리고 또 미래형이니까 어차피 사람은 다 죽잖아. 그러니까 뭐 다 죽는 걸 죽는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 뭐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항상 초창기 때는요, 시범적으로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엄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이때 진짜 죽이죠. 36절, 37절 보니까 악평하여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들 누구예요? 10명의 정탐꾼들. 그 재앙으로 죽었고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38절 보니까 둘 살아남았다는 얘기 나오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생존하니라. 그러니까 이걸 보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자기 지도자들이잖아요. 10명이 죽네. 어떻게 죽는지 모르지만 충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죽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충격 다음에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많은 순간에 자아가 깨지지 않으면 또 행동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충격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 오늘 핵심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 깨지라는 거고요. 자아가 깨져야 된다. 자아가 깨지지 않고는 뭘 해도 다 문제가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간을 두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기 위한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깨지는 것과 성품의 변화. 오늘 그 핵심입니다. 그거 있지 않으면 성장 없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 예배 때 배웠죠. 늦게 배우는 사람, 야곱의 예를 들었습니다. 야곱이 딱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하고 너무 일치하죠. 그럼 변화가 잘 안 됩니다. 이스라엘도 변화가 안 되지. 야곱이 그랬잖아요. 그래서 징계와 이름을 통해서 목적이 뭐예요? 자아가 깨지기를. 자아가 깨지기를. 그래서 자아가 깨지고 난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역사가 벌어지기 시작하죠. 자아가 언제 깨져요? 자기 멋대로 하다가 잃으면 잃으리로다. 그래서 베냐민을 내주는 장면. 아마도 성경에서 야곱이 내려놓음을 실행하는 첫 번째 장면인 것 같기도 해요. 내려놓잖아요. 진짜 실제적으로. 뭐 얍복강가에서 깨진 거 그런 거 말고 진짜 자기를 내려놓는 거 여기서 내려놓잖아요. 내려놓고 난 다음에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베냐민을 잃은 줄 알았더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요셉까지도 얻게 되는, 이게 바로 십자가와 부활을 체험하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거 남 얘기만 하지 말고 우리 인생 가운데 체험해 봐야 됩니다. 내가 내려놓았더니 내려놓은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생명의 능력으로 부활의 능력을 주시더라. 이런 걸 경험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움켜쥐고 있는 게 문제거든요. 움켜쥘 때는 야곱이 있지만 내려놓으니까 승리했잖아요. 이스라엘이잖아요. 그게 성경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깨닫게 되죠. 내가 나그네 인생이라고. 그래서 흘려보내는 거. 외국 갔다가 돌아오기 하루 전에는 후하다 그랬잖아요. 그 대만 돈에서 뭐래? 잠깐 나눠주고. 그죠? 그 후회지잖아요. 첫날은 안 그러죠? 그러니까 나그네 인생이라고요. 이제 다 돼서 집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에도 그렇고 또 창세기 48장에 나오는 거예요. 클라이막스. 야곱의 믿음의 클라이막스는 듣는 기도라 그랬죠. 듣는 기도. 그래서 하나를 딱 꼽았는데 축복하는 거. 12아들의 축복도 있지만 또 축약하면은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장면. 므낫세가 형이거든요. 형이 오른손으로, 동생인 에브라임은 왼손으로 축복하도록 앉혀놨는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내 뜻은 그게 아니다. 그랬더니 항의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하잖아요. 크로스로. 그래서 에브라임이 장자되게 만들고 므낫세가 차자되게 만드는, 그렇게 순종하는 일. 그거를 성경에서 뭐라 그럽니까? 네가 온전하게 자아가 깨진 모습이고 나의 뜻대로 순종하는 모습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는 21절에는 그 축복하는 장면이 야곱의 믿음의 클라이막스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해 납득 공감이 되는 일만 한다 그러면 믿음 성장 못합니다. 내 자아가 있는 거 아니에요. 최종 판단이 나 아닙니까? 이해돼야 믿는다고? 납득돼야 믿는다고 하면 내가 주인 아니에요. 근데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 그러면 내 수준보다 훨씬 높잖아요. 이해 납득 공감이 안 되더라도 하나님이시니까 내가 믿고 순종합니다. 듣는 기도, 그리고 야곱의 이런 순종의 모습, 다 똑같은 얘기죠. 그게 절정의 믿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는데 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 그럴 때 뭐가 나타나요? 깨짐이 있고 또 하나는 성품의 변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깨지라고 했는데 곧장 자아가 안 깨지니까 자기가 판단하잖아요. 뭐 기도도 안 하죠. 올라가리라 그러죠. 올라가리라. 40절 보니까 뭐 39절에 슬퍼했다 그러고 40절에는 가라 그럴 때는 안 가더니만 이제 올라가겠대요. 하나님이 가라 그러지도 않는데 우리가 여호와께 허락하신 것으로 올라가리니 뭐 범죄했다. 말로는 그럴듯한데 지멋대로 올라간대요. 41절 모세가 그러죠. 여호와가 가라는 명령도 안 했잖아. 명령하였느냐? 왜 명령을 범하느냐? 42절 동행 안 할 테니까 올라가지 마라. 올라가면 니네 다 죽는다. 그래도 기어이 올라가죠. 그래서 죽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는 거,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떤 때는 우리가 오기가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기대, 기도, 세 번째가 중요해요. 기다림.
사실 기다림이라는 시간이 제일 긴 거 아니에요. 그 시간적으로 볼 때는 기다림이 되게 길다고요. 그리고 기적은 순식간이고 기억은 또 길겠죠. 오랫동안 기억해야겠죠, 우리가. 그런데 기다림이 길다고요. 그때 해야 될 게 뭐냐? 내 멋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 이거 왜 안 되죠? 그래서 기다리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자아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그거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을 보십시오. 사울은 후회는 많이 해요. 사울왕은 후회는 많이 하는데 일단 하지 말라는 거 못 하잖아요. 그 제사장만 드리는 제사 네가 드리지 마라. 그거 못 하잖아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요. 그 다음에 나중에 보세요. 아말렉 진멸하라 하라 그런 것도 하지 않잖아요. 지 멋대로 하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자아예요. 자아. 자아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하나가 제대로 돼도 그 다음이 또 문제가 되고 또 문제가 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란 건 뭐냐? NIBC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거예요. 자아가 박살나는 거라니까요. 자아가 죽는 거. 자아가 죽지 않으면 계속해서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절대 말씀 따라가는 인생이 될 수가 없어요. 사무엘상 15장 26절 보니까 그 진멸하라 말씀 안 듣고 두 번이나 그런 거 보면서 자아가 안 깨진 거죠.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말씀 버리면 우리도 버림받습니다. 그럼 내가 버림받지 않는 길이 뭐예요? 말씀 붙드는 거예요. 정확히 나오잖아요. 말씀을 버리니까 버림받았다. 말씀을 붙들면 절대로 우리는 버림받지 않고 최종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16장 이후부터 31장까지 사무엘상 쭉 보면요. 그 사울이 하나도 변화가 되지 않았어요. 그냥 이 사람은 순간만 모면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윗에 대한 것도 이렇게 순간적으로 어려움 오면 그냥 유순해지는 것 같다가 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 하나님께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걸 뭐라 그래요? 후회라 그런다. 후회. 그러니까 가룟 유다도 후회하는 인생이었고 사울도 후회하는 인생. 후회는 뭐냐면 내가 자아가 안 깨진 거예요. 야, 이거 잘못했다. 그렇게 안 했으면 좋았을 걸 하면서 내가 판단하는 게 후회라고. 회개는 뭐냐? 한자가 재밌는 것 같아. 그 뉘우친다는 거 아니에요? 회가 뉘우친다. 개가 뭡니까? 고친다. 뉘우치고 고치는 거죠. 그러니까 중심이 뭐예요? 하나님이 주인이 돼서, 말씀이 주인이 돼서 나를 고쳐나가는 거. 그게 진짜라는 것입니다. 그 존 웨슬리의 책에 보면요, 회개의 11단계가 나오는데 이거 뭐 외울 필요도 없고 하여튼 감리교는 이게 좀 복잡해 뭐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1단계 회개는 슬퍼하는 거. 두 번째는 면목 없어 하는 거. 뭔지 알겠어. 세 번째는 죄를 미워하는 거. 네 번째는 죄를 고백하는 거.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거. 여섯 번째는 하나님 더 사랑하는 거. 일곱 번째는 멈추는 거. 나 이게 제일 좋더라고. 멈추는 거. 회개가 뭔지 알아요. 멈추는 게 회개예요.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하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순종하는 거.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소유를 돌려주는 거. 회개니까. 그래서 소유를 돌려주는 거에서 나오는 게 지갑의 회개 뭐 이런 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웃을 용서하는 것, 그리고 자비와 구제를 베푸는 것. 11가지. 이거 다 해야지 회개라는 거예요. 제가 뭐 읽어보니까 뭐 그게 큰 가치는 없지만 그래도 뜻이 뭔 뜻인지는 알겠더라고. 회개라는 것은 자아가 깨지는 거다. 나 중심이 깨져서 이렇게 가는 거다. 그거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깨지지 않으면 후회지 회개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후회하고 난 다음에 뭘 결정을 내려도 하나님 앞에 내가 깨져서 주님의 말씀 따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문제가 돼요. 잘못하고 또 행동하면 또 잘못이 된다고. 사울이 그랬잖아요. 계속 잘못하고 또 잘못하고. 그러니까 박살나고 기다려야 됩니다. 주님이 가라 그럴 때 가고 하라 그럴 때 하고. 그래서 깨지는 게 우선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왜 오랜 시간에 이렇게 깨짐의 시간을 두느냐? 성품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일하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내면을 변화시키는데 힘을 다 쏟으시고 내면이 다 변화가 되면 비로소 외적인 능력이 드러나죠. 그렇잖아요. 제자들도 보세요. 그 내면을 변화시키는데 오랜 시간 걸려요. 그게 복음서 아닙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외적인 능력이 오순절 성령 임재 이후에 막 능력으로 드러나잖아요. 이 똑같은 말씀이 고린도전서 2장 4절에 나오는데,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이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이게 해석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성령의 나타남은 뭐고 성령의 능력은 뭐냐? 성령의 나타남은 내 내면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나타나셨어요. 내 안에서. 내 속에 있는 성품을 바꾸는 거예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만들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이렇게 성품을 만드는 거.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내면이 변화가 되면 비로소 능력이 나타나죠. 그렇죠? 그래서 똑같이 성령이 계시는데 왜 저 사람은 능력으로 나타나고 난 능력으로 안 나타납니까? 네 성격이 개 같아서 그래. 그게 정답이에요. 네 성격이 옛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네 성격이 쓰레기이기 때문에 그래. 뭐 저는 항상 그렇게 제게 자문자답했어요. 왜 능력이 안 나타나냐? 네가 변화가 안 돼서 그래. 네가 깨지지 않아서 그래. 네 성품이 하나님 성품을 닮지 않아서 그래. 정확하게 맞더라고요. 근데 내 성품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성령의 열매를 맺기 시작하고 잠잠해지기 시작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쓰레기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외식투성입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고백하게 될 때 잔잔한 것 같이 보이는데도 능력이 나타나요. 여러분, 선교 이번에도 가셨더니 많이 못 느끼셨습니까? 마귀가 막 장난을 치는데 내분이 일어나게 만들고, 그냥 뭐 말 한마디에 이상하게 만들고, 보통 때 착했던 사람이 선교만 가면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이 있어. 그 자기도 모르게 마귀에게 쓰임 받는 거거든. 그래서 그때 성령께서 강하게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능력은 좀 덜 나타나. 변화는 없는데 묘한 게 사람들을 내면에서 깨지게 만드는 일들을 하셔요. 깨지게 만드는 일들. 그때 고난이 와. 막 어떤 어려움도 오고.
그때 이게 분열되고 뭐 깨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면을 다루고 계시는 거라고. 근데 그게 넘어가서 이르면 이리로다. 그리고 이게 크로스로 축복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모습이 될 때, 그러니까 힘이 다 빠진 거예요. 자기 힘들이. 그렇게 자기 주장이 다 없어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다 무능해 보이거든. 한심해 보이거든. 그런데 능력이 나타나요. 그죠? 없던 연락도 막 오고 막 와달라 그러고, 그죠? 택시 안 잡혀도 시간도 대충 맞추게 만들고 막 이런 거, 그죠? 이런 게 능력으로 나타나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의 이런 깨지게 하는 사역과 또 하나 이렇게 능력으로 드러나는 사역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엘서 2장 13절, 이게 오순절 설교였잖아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사실 요엘서의 주제는 이건데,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그러니까 마음을 찢는다는 게 뭐예요? 내면의 성품의 변화가 중요하다, 그런 뜻이죠. 옷을 찢는다는 건 이스라엘 사람들의 옷은 비싼 겁니다. 그래서 되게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 커요. 이렇게 옷을 쫙 찢으면 사람들이 막 보겠죠. 옷을 찢으면서 회개한 게 바리새인들이 대표적인 거거든. 그러니까 옷을 쫙 찢을 때 사람들이 와, 저 비싼 거를, 저 아까운 거를, 저 사람 진짜 회개하는 모습이야. 옷 찢는 거 하지 말고 마음을 찢어야 된다는 거야. 마음을 찢어. 그러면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이게 요엘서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을 찢는 거예요. 마음을. 다윗을 보세요. 시편 51편에 보면 밧세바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지은 회개시잖아요. 그때 그가 했던 일이 뭐예요? 얼마든지 왕이니까 옷을 찢을 수 있어. 뭐 돈 많으니까 뭐 비싼 옷도 찢으면서 센세이션한 어떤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요. 근데 그는 마음을 찢습니다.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뭐라고요? 상한 심령이라. 브로큰 하트. 마음을 찢고 있잖아요. 마음이 찢어진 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성품이 찢어지는 모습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걸 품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당하는 모든 일들이 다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때는 징계같이 보이고 고난같이 보이고 어려움의 시간, 지속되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기다림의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때 깨지는 거예요. 깨져가지고 가루가 되는 거죠. 용각산 교회같이 돼야죠. 소리가 안 나는 교회. 죽고 죽고 깨지는 거라고. 자꾸만 남 얘기하고 뒷 얘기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 고난이 떠나질 않아. 한마디 할 때 하나님께서 그냥 절구에 찧어서 빻을 정도로 고난을 주시더라고. 그래서 말이 없게 만드는 거라고. 그죠? 깨지게 만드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원망하다 다 죽잖아. 시범적으로 10명 죽여버리고 40년 동안 돌리고. 이게 뭐예요 도대체. 자가 깨지는 거죠. 깨지지 않으면 가나안 못 간다는 거예요. 깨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일이 뭡니까? 우리 성품을 성품으로 일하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되게 해달라. 저는 이게 뭐 제 인생에서 드러난 일이에요. 이건 뭐 남의 얘기 들을 것도 없어. 그냥 내 인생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그래서 능력이 드러날 때는 언제냐? 성품의 변화 이후에 이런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느끼는 게 뭐예요? 이제 딱 알겠죠? 금방 못 가겠죠? 가나안. 금방 못 가겠죠? 그래서 까마득하죠. 그래서 31장까지 아직 기다리고 있어. 지금 14장이에요. 아직도. 14장이라고. 다 왔는데 14장이야. 우리 인생 그렇습니다. 여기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냥 쑥 들어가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그 한번 정리를 오면 이제 우리 어제 뭐 아침 설교하고 뭐 저녁하고 오늘 새벽하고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연결이 다 되네. 이렇게 연결이 돼서 듣는 기도예요. 듣는 기도 결국은 그게 클라이막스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한다는 건 뭐냐? 듣는 기도 하는 사람으로 만든다. 그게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후회와 회개의 차이점이 뭐냐? 세 가지를 볼 수 있는데 회개는 눈물과 탄식에서만 머무르는 거예요. 후회죠, 후회. 근데 회개는 변화까지, 고칠 게죠. 변화까지. 그러니까 카타르시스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순종의 발걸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받아들여야지 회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쪽에서 이 정도 하면 회개가 된다 이런 거 아니죠. 왜 그렇습니까? 때와 방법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떠나라, 이제 됐다 그러기 전까지는 그냥 머물러 있어야 돼요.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을 걸리게 만드시느냐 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행동, 우리를 그냥 써먹고 버리는 부속품으로 쓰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자녀로 여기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녀로 여기니까 하나님 닮은 성품 만들기 위해서 그렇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건 뭐냐면 우리 성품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나타남이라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일하는 사람. 그래서 지금도 그렇잖아요. 믿음의 성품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환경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잖아요. 그냥 꾸준히 자기 일 해나가잖아. 근데 어떤 사람은 성품이 없어. 그리스도의 성품이 없어요. 그러면 뭐 이렇게 기분 좋을 땐 하고 아닐 땐 안 하고 그렇게 냄비 같죠. Up 됐다 다운 됐다 up 됐다 다운 됐다. 그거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아직 멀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성품으로 일하는 법을 배우는 거죠. 때와 방법은 하나님께서 정하신다. 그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저는 그 웨슬리 기도의 회개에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회개를 해야 돼요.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뭐냐 하면은 조금 전까지 그 모세와 아론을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죠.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줬다 그러더라도 모세한테 가서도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엎드려가지고 아유 우리 지도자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셨는데 배은망덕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도 용서를 빌고 모세에게도 용서를 빌고 하는데 모세는 말도 안 해. 그러니까 이게 무슨 회개예요? 이런 거 보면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삭개오가 진짜 회개죠. 회개가 뭔지를 보여주죠. 예수님과의 관계 맺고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를 위해서 주겠습니다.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원래 20% 더 주면 되는데 4배니까 400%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관계를 회복시키겠습니다. 이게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에게도 잘못한 것들이 많이 있다 그러면 너무 설치지 말고 좀 험한 일하고 좀 숨어서 일하고, 그죠? 어떤 때는 부당한 대우도 좀 받고, 그거 그렇게 그래서 죄값을 치른다가 아니에요. 죄는 예수님께서 즉시 용서해 주셨지만 왜 그게 필요하냐 하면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때는 뭐 나서서 일하는 게 관계 회복되는 게 아니라 좀 불쌍해 보이도록 죽어 지내는 것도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그죠? 깨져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를 다 일해요. 이렇게 화려하게 일할 수도 있고 좀 초라하게 일할 수도 있고, 뭐 다 하나님의 일 아니에요? 초라하게 일하면 하나님의 일 아닌가? 하나님의 일 하면서 이것도 충성 저것도 충성이에요. 충성하는 모습이 있는 하나님 백성 되길 바랍니다. 그럼 항상 능력 있게 쓰임 받잖아요. 여러분, 야곱이 나는 이름에 이르리다. 그리고 나그네 인생 살았습니다. 130년입니다. 나는 거지 같습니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나 집도 없습니다. 뭐 여우도 머리 둘 곳이 있는데 난 머리 둘 곳도 없습니다. 예수님하고 똑같은 표현 아니에요. 근데 그가 초라하던가요? 초라한 포지션에 뒀더니 오히려 영광이 임하지 않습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높은 자리가 아니라 어떤 때는 낮은 자리, 초라한 자리. 거기서 헌신할 때 감동을 주고요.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그래요. 여러분, 부자들 계시죠? 부자의 충성도 뭐 기뻐하시죠. 근데 별로 부자 아닌 가난한 사람이 충성할 때 파괴력이 훨씬 커요. 그리고 오래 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한 자리에 놓였다 할 때 이거는 충성의 기회라는 거 잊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일에 후회가 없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